대표님, 고객님들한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뭐예요?
어, 제가 고객님들께 청소 끝나고 어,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이제 뭐 세제거든요. 간단합니다. 세제. 피에이치 수치에 따라서 뭐 산성이냐 중성이냐 알칼리성이냐 이렇게 나뉘고, 여기서 또 뭐 약산성이냐 강산성이냐 이렇게 나뉘는데, 청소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복잡하게 아실 필요는 없고요. 기알물산 뭐 이렇게만 외워두시면 되거든요. 기름때는 알칼리성, 물때는 산성, 기알물산. 보통 집에 알칼리성으로 되어 있는 천연세제가 어 뭐 베이킹소다라든지 과탄산소다 뭐 이런 게 있고요. 산성은 이제 구연산, 식초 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주방에서는 베이킹소다로 기름때를 닦으시면 일반 그 퐁퐁 있잖아요. 그것보다 훨씬 잘 닦일 거고요. 물때는 구연산을 물에 하루 정도 좀 불려 놓습니다. 불려 놓은 다음에 분무기로 뿌려서 한 시간 정도 두시고, 어, 그 후에 이제 뭐 수세미로 이렇게 닦아내시면 깔끔하게 지워질 겁니다. 요즘에 뭐 에스엔에스에서 광고하는 그런 세제들 굳이 살 필요 없습니다. 집에 있는 천연세제가 가장 좋습니다.